양홍님인가요? 이거 심양홍님인가요? 이거? 비빔밥인 거 보면은 양용님 맞는 것 같기도? 아닌가? 심양홍님이라고? 여, 진짜 심양홍님이라고? 오, 네임드 만났네요. 네임드 심양홍님. 서머너즈워 스트리머 분이신데 유명하신 분이에요. 실력도 좋으시고요. 유명하죠. 서머너즈 판에서는 매우 유명한 분이죠. 잘하시는 분이에요. 예시를 들자면, 그러니까 뭐 OGN에서도 나오시고 뭐 이래저래 많이 나오신 분이죠. 대단하신 분입니다. 아, 이거 못 잘랐다. 오, 그거 준비하시네. 그럼 저도 광전사 준비합시다. 오, 심양홍님 만날 줄을 몰랐는데 이걸 만났네요. 공방억 올리고 불의춤으로 카운터 치지만 공격력 약화. 한 번 더 쓰는 거 피해 방막으로 그때 괜찮아요. 이러려고 넣은 거. 원래 동렙 될 때면 이게 원래 막혀야 돼. 이렇게 막히는 게 정상이에요. 광전사라 이거 안 걸리고 이겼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 심양홍님 만나서 이겼네요. 아, 진짜 속상해서 게임을 못하겠네 진짜로. 아, 진짜 속이 골겠어 진짜. 아, 그러니까 저분도 얼마나 아, 이건 졌다 했는데 이긴 거잖아 저 사람은. 아, 졌다 이랬는데. 베오르그님이네요. 와, 진짜 속상해요. 멘탈 좀 나갔습니다. 상대는 분명히 확신하고 있었을 거라고. 그럼 거기서 라피스를 썼어야 됐나?
<laughs> 그게 뭐예요? <laughs> 캐메누가 달려드는 밤에 확신에 차 있었다니. <laughs> 아, 웃겨. 아, 오늘부터 인내로만 껴야 되나? 파이팅. 힘내야죠. 졌으면 이김 되지 뭘. 초코바 전사. 인내까지 있으니까 버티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. 이겼네요. 뚫릴 것 같은데 그래도? 그렇지. 면역 달려있어요. 이거 한 번은 솔직히 이거는 인정해요. 이게 있으니까. 빠지고 기다릴게요. 안 죽고. 베오르그님 이겼네요. 진짜 특이해. 저번에는 심양홍님 이기고 이번엔 베오르그님 이기고. 이분들은 또 이렇게 딱 맞나? 진 적이 없어요 아직까지. 이게 유명한 분들은 다 이겼는데. 와, 방금 뭐냐? 근데 진짜 아직까지도 얼얼하네 그거. 방패 밀치기 5번 안 맞은 거. 6번인가? 몇 번이었지? 흐름이야 흐름이야 날려 달려 달려. 스키! 스키! 스키님! 야, 다 만났다. 스키님이다, 스키님. 오, 쉣! 찐이다, 찐! 비빔밥, 스키님. 야, 베오르그, 스키, 찐이하고 다 만났어. 우와, 스키님 만났네요.
서머너즈 하면 모르는 분이 없는 이분입니다. 우와, 조커룸 빼셨나? 이렇게 조커가 안 아프네. 이제 서머의 지존이죠. 나 아리가 없어서. 근데 렉이 좀 있는데요. 뭐지? 국내에서 안 하시고 계신가? 지금? 와, 렉 걸려. 뭐지? 갑자기 렉 걸리네. 슝. 빅불독님은 정말 많이 만났습니다. 애초 친구로도 돼 있고요. 유튜브 영상에도 싸운 게 몇 번 있어요. 그리고 점수 차이 너무 많이 나서 안 만나지 않을까 합니다. 못 만나는 게 맞지 않나. 맞으면서 해도 됩니다. GP를 이제 쉴드로 씹고 버프 타임 만들고 스킬을 썼는데 그네요. 코퍼로 누르면 될 듯해요. 아, 이거는 그냥 렙 앞엔 장사 없어요. 그냥 렙 높으니까 못하잖아. 어쩔 수가 없어요. 렙 높음 주도권이 있고 10렙 10렙 동렙 기준에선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꽤 잘 풀렸다 생각해요. 와, 아직도 클로이가 안 죽었잖아. 조커가 눈이 아직 없으셔서. 이렇게 무적이 있을 때, 아야, 무적 꺼졌는데 이렇게 되면 어떡해. 바로바로 반응이 안 되냐. 스킨님 이겼네요. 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 영광이었습니다. 만나서. 와, 진짜 영광이다. 진짜 만나보고 싶었는데 이겼네요. 아, 이거는 솔직히 렙이 제가 좀 더 높아서 이겼다고 생각합니다. 야, 오늘 레전.